화성시는 지난 칠월 십육일부터 광역버스 입석 운행이 금지됨에 따라 다섯 개 노선에 열한 대 차량을 증차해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관행적으로 묵인된 출퇴근 시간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 경유 광역버스 입석 운행이 전면 금지되면서 화성시는 주요 혼잡 노선의 입석 현황을 분석한 결과를 토대로 다섯 개 노선의 차량 열한 대를 추가로 운행하기로 했습니다. 광역버스 입석 운행 금지 시행 엿새째인 지난 칠월 이십일일에는 채인석 화성시장을 비롯한 이원욱 국회의원, 조광명 도의원 등이 주요 거점 정류장에서 서울 등으로 출퇴근하는 시민들을 만나 현장에서 정책 실행에 따른 결과와 개선책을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화성시 대중교통과에서는 다섯 개 노선에 십여 명의 인력을 투입해 출근 시간 주요 거점 정류장에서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모니터링 결과 부분적으로 입석 초과 현상은 보이나 대체적으로 출근 시간대 좌석수 대비 탑승 인원은 팔십 퍼센트 전후로 탑승하고 있어 큰 무리 없이 광역버스 입석 금지 시행이 정착돼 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다섯 개 노선에 대해서 열한 대를 증차 운행했습니다. 그 결과 좌석 대비 팔십 퍼센트 입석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문제점이 없지만 앞으로 개학 후에 이용객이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판단해서 우리 부서에서는 운수업체와 적극 협의해서 증차 또는 집중 배차해서 대중교통 이용하는 시민에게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화성시는 광역버스 입석 금지 운행이 조기에 정착돼 시민들의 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출퇴근길을 위해 노력할 것이며 아울러 다소 불편한 점이 있더라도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시민들의 이해와 협조를 당부했습니다.